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창세기 21장 22절에서 34절, 하나님이 함께함을 알았도다. 사람이 무엇으로 인정을 받을까요? 명예와 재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남다른 외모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런 외형적인 것들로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한순간은 인정을 받는 것 같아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약육강식의 시대에 강한 자에게 인정을 받는 일은 흔하지는 않지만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요. 약육강식의 시대에 강한 자가 스스로 찾아와 평화조약을 맺자고 한다면 특별한 인정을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랄이라는 지역에 거할 때 그곳의 왕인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과 함께 찾아와 아브라함과 평화조약을 맺자고 합니다. 아브라함을 인정한 것이지요. 왕이 아브라함을 인정한 것은 외형적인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심을 알았기에 아브라함을 찾아와 언약을 맺자고 하였습니다. 22절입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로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아멘. 아브라함이 그랄 지역에 처음으로 이주할 때는 그곳 사람들이 두려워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일 정도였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니 후에는 왕이 군대 장관과 함께 친히 찾아와 언약을 맺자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니 아브라함이 강력한 권력을 가진 왕과 군대 장관에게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최고의 복이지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명예와 재물로 인정을 받을 것 같지만 외형적인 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외형적인 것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증거들이 많이 나타나면 세상 사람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고 존경을 하게 됩니다. 왕이 하나님을 찾아왔을 때 아브라함은 왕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것을 정식으로 항의하였습니다. 왕에게 항의할 정도로 아브라함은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왕은 자기의 종들이 자기 몰래 저지른 문제라고 말하며 해결을 하려고 할 때 아브라함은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고 우물을 판 증거를 삼고자 하며 서로 맹세하고 그곳 이름을 브엘세바라고 하였습니다. 브엘세바는 일곱 우물 혹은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서로 맹세하였기에 브엘세바의 일곱 우물은 영원히 아브라함의 소유가 된 것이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심을 세상 사람들이 보았기에 언약을 하며 인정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최고의 은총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경외하고 약속대로 살아갈 때 주님이 함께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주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하소서. 둘째, 십자가의 은총을 깨닫게 하소서. 찬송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하나님 경외합시다. 잘 됩니다. 아멘.